어? 먼저 와 있었네. 근데 갑자기 왜 불렀어?
왜겠어? 이유는 딱 하나잖아.
뭔데?
너 진짜 뻔뻔하다. 야, 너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스탠스로 나오는 거야? 아니면 양심이 없는 거야?
난 네가 무슨 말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는데. 빙빙 돌려서 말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.
야, 너 왜 우리 남편한테 계속 연락하니?
뭐야? 너 고작 그것 때문에 나 보자고 한 거야? 내가 네 남편한테 연락해서?
그래, 너 왜 자꾸 우리 남편한테 심심하다고 하고 밥 사달라고 하고 그러냐고. 이거 선 넘은 거 알지?
아, 야, 지금이 무슨 조선시대니? 남자랑 여자는 연락도 하면 안 돼? 야, 너 남사친 여사친 몰라? 난 태훈 오빠랑 나랑 성격도 취향도 비슷하고 서로 공감 가는 게 많을 것 같아서 가끔 연락한 거야. 그런데 뭐 선을 넘어? 야, 너 남사친 한 명도 없지? 그렇게 고리타분하게 살면 지루하지 않든?
뭐? 고리타분? 야, 나도 남사친 있어. 근데 결혼한 남사친한테 밤이나 새벽에 보고 싶다고 하거나 밥 사달라고 조르지 않아. 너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날 고리타분하고 보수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서 네가 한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디서 가스라이팅질이야. 야, 이건 누가 봐도 네가 선 넘은 거야.
아, 진짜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. 야, 내가 너한테 연락했어? 태훈 오빠한테 한 거 아니야. 그런데 왜 네가 그걸 보고 혼자 열받아서 나한테 난린 건데. 태훈 오빠가 뭐라고 하는 거면 알겠어. 납득이 가. 당사자니까. 근데 너는 당사자도 아니면서 왜 나한테 난리야. 진짜 짜증나네.
뭐 짜증? 야, 짜증은 내가 내야지. 내가 메시지를 받은 당사자는 아니지만 난 그 사람의 부인이야. 밤이나 새벽에 여자한테 연락이 오는데 화 안 낼 사람이 있니?
응, 나 안 날 것 같은데 왜 화가 나? 여자랑 남자랑 연락하면 다 연애하는 거니? 다 사귀는 거야? 그냥 친구끼리 우정으로 응? 연락할 수도 있는 거야. 그리고 태훈 오빠를 내가 원래 모르던 사람이니? 대학 때부터 알고 지냈던 선배잖아. 후배가 선배한테 충분히 연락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후배가 선배한테 충분히 연락할 수도 있는 거지. 근데 네가 보낸 메시지는 단순히 후배가 선배한테 밥 사달라는 뉘앙스가 아니잖아. 계속 애교 부리면서 보고 싶다고 하고 힘든 거 있으면 자기한테 다 말하라고 하고. 야, 이건 누가 봐도 꼬리치는 거야.
뭐? 꼬리? 와, 진짜 얘가 사람 잡네. 아, 그럼 내가 태훈 오빠한테 불순한 의도로 연락했다고 생각하는 거야?
어, 당연하지. 난 네가 황당하는 식으로 나오니까 너무 어이가 없다. 대학교 동창 모임에서 널 만났을 때부터 멀리 했었어야 됐는데. 아, 난 네가 하도 남미새짓 해서 애들한테 손절당하고 욕먹고 하면서 성숙해진 줄 알았어. 아무도 너랑 자리 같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불쌍한 마음에 태훈 오빠랑 나랑 결혼한 거 아니까 괜찮겠지 싶어서 챙겨준 건데 그걸 이걸로 갚니?
난 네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. 왜냐면 난 너무 떳떳하거든.
그럼 네가 보낸 카카오톡 싸우고 힘들면 나한테 연락해. 오빠 보고 싶다. 이거 지금 네 남친한테 보여줄 수 있어?
와, 진짜 집착 대박이다. 캡처까지 했니?
말 돌리지 말고 대답해. 네 남친한테 이거 보여줄 수 있냐고. 네가 이 남자 저 남자한테 꼬리치고 다니는 거.
아, 진짜 아까부터 꼬리 어쩌고 그러는 거 나 되게 거슬리거든? 너야말로 선 넘지 말아줄래?
싫은데? 너는 선을 넘어도 되고 난 왜 안 되는데? 새벽 2시에 남자한테 하트를 3줄씩이나 보내는 거 이거 꼬리치는 게 아니면 뭐냐? <laughs> 네 남친이 진짜 불쌍하다. 불쌍해. 아, 남친들이라고 해야 되나? 애들한테 잘 들었다. 요즘은 양다리가 아니라 세 다리라고?
뭐? 세 다리? 아니거든? 내가 원체 정이 많고 누구한테나 친절하잖니. 그래서 종종 남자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나 절대 양다리나 세 다리 걸치고 그런 애 아니거든? 너 말 조심해.
뭐? 네가 원체 정이 많고 누구한테나 친절해? 야, 지나가던 개가 웃겠다, 개가 웃겠어. 야, 그날 너랑 나도 번호 교환했어. 그런데 너 나한테는 한 번도 연락 안 했어. 네 친절과 정은 오로지 남자한테만 해당되는 거겠지. 무슨 누구한테나 그래, 네가. 너는 메타인지를 좀 키울 필요가 있을 것 같다. 예전부터 느낀 건데 넌 약간 망상 속에서 살더라. 그리고 메인 남자친구를 제외한 곁다리 남친들한테는 사귀자고 말만 하지 않을 뿐 사귀는 거랑 다름없는 관계로 지내겠지. 네 그 괴상한 연애 안 봐도 눈에 훤하다 훤해.
뭐? 괴상해? 야, 너 말 조심해.
너야말로 조심해. 그거 죄 짓고 다니는 거야. 남 상처 주면 넌 100배 1000배 더 크게 돌려받는 거라고 알아?
너 혹시 나한테 열등감 있니? 그래서 이래?
아, 갑자기 뭔 헛소리야?
외모도 그렇고 스타일도 그렇고 남자들이 너보다 날 좋아하잖아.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도 내가 너보다 대시도 훨씬 많이 받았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? 괜찮으니까 솔직하게 말해.
아, 진짜 웃기네. 야, 너 대학 때부터 착각 심했던 거 그거 아직도 못 고쳤구나. 야, 너는 네가 무슨 엄청난 매력을 가진 사람처럼 구는데 너 전혀 아니야. 뭐 나보다 대시 많이 받은 건 인정. 그런데 그게 네가 잘나서인 것 같아? 네가 대시를 많이 받은 건 네가 하루 24시간 중 거의 15시간을 남자 만나는데 시간을 할애했기 때문인 거야. 그리고 네가 구애를 좀 하냐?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면 좋아해달라고 거의 발버둥을 치잖아. 그러니까 남자들이 한 번은 만나주는 거고. 그런데 이걸 가지고 넌 아, 또 어떤 남자가 나한테 푹 빠졌나 봐 이러니까 애들이 널 좋아하겠니? 아, 근데 너 한 남자랑 3개월 이상 간 적이 있나? 연애를 할 거면 좀 성숙한 연애를 해. 그리고 한때 친구였던 정을 생각해서 해주는 말인데 이제 남자 좀 그만 밝혀.
야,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남자들이 먼저 다가오는 거야.
네가 양다리를 걸치든 세 다리를 걸치든 상관 안 해. 솔직히 이젠 관심도 없어. 근데 내 남편한테 찝적대는 거 못 참아.
아이고 무서워라. 야, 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? 어? 어쩔 거냐고.
진짜 수준 떨어져서. 아무튼 난 분명히 경고했다. 다시 내 남편한테 연락하지 마. 나 이제 간다.
어딨어 감히 나한테 명령질이야?
1년 뒤.
다정아, 잘 지내고 있니?
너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연락한 거냐?
아니 그냥 간만에 네 생각이 나길래 전화 좀 해봤어. 왜 이렇게 무섭게 말하니?
너랑 내가 서로의 소식을 주고받을 사이니?
뭐야, 너 내 소식 못 들었어? 나 태훈 오빠랑 헤어졌어.
설마 헤어졌으니까 이제 다시 나한테 연락해도 된다고 생각한 거야? 야, 나 너 때문에 이혼했어. 한 가정이 박살났다고.
야, 그게 나 때문만은 아니지 않냐? 흔들린 태훈 오빠가 제일 문제 아니야? 너 왜 내 탓만 해?
와, 진짜 징그럽다 너.
뭐? 징그러워 내가?
그래, 네 말이 맞아. 흔들린 새끼가 제일 문제지. 네가 뭔 짓을 했어도 결혼을 한 사람이라면 흔들리지 말았어야지. 그런데 나랑 싸웠을 때를 틈타서 접근한 건 좀 아니지 않냐?
아, 좀 미안하긴 한데 나도 뭐 막 엄청 행복만 했던 건 아니니까 이해 좀 해주라. 이젠 시간도 꽤 흘렀잖니. 너랑 오빠 이혼 서류 정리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우리도 금방 헤어졌거든.
그랬겠지.
뭐?
넌 애초에 오빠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친구의 남자를 뺏는 걸 좋아한 거잖아. 네가 더 우위에 있다고 느끼고 싶어서. 그래서 금방 헤어질 줄은 알았어.
내가 뭘 뺏는 걸 좋아해? 너 말 참 웃기게 한다.
그런데 민정아, 내가 예전에 한 말 기억나니?
뭐? 어떤 말?
너 지금 이렇게 사는 거 다 죄 짓고 사는 거라는 거 말이야. 난 너한테 받은 거 꼭 기억해뒀다가 돌려줄 거야. 그러니까 너도 잊지 마. 네가 나한테 뭘 했는지. 나중에 가서 나한테 왜 이러냐는 둥 이딴 소리 하면 안 된다 너.
너랑 통화만 하면 기분이 안 좋더라. 야, 이미 지나간 일을 나보고 어쩌라고. 아, 짜증나. 끊어.
3년 뒤. 여보세요?
저기 다정아.
누구세요?
어? 너 내 번호 지웠어? 나 민정이야.
아, 너구나. 무슨 일로 전화했니?
아, 그게.
말해.
그냥 빙빙 돌리지 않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 너 준석 씨랑 아는 사이더라?
어릴 때부터 같은 동네에서 자랐어. 그래서 서로의 부모님도 아는 사이고.
그럼 나 준석 씨랑 결혼 준비하고 있는 것도 들었겠네?
얼마 전에 들었어. 내가 인스타를 안 해서 말이야.
저기 다정아, 나 진짜 많이 변했다?
<laughs> 뭐가 많이 변했는데? 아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다며 빙빙 돌려서 말하지 말고 그냥 말해.
내가 상간녀였던 거 비밀로 해주면 안 될까?
<laughs> 내가 왜?
나 준석 씨 진짜 진짜 많이 사랑해. 예전처럼 양다리 세다리도 안 한다니까? 준석 씨 만나고서부터 나 완전 달라졌어.
그래서.
그래서 준석 씨랑 결혼하고 싶어졌어. 한 사람한테 정착해서 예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싶어. 그런데 준석 씨가 내 과거를 알면 분명 나한테 실망하고 말 거야. 그래서 말인데 진짜 염치 없지만 내 과거는 비밀로 해주라. 어?
내가 왜? 이제야 드디어 복수할 기회가 찾아왔는데?
뭐? 복수?
그래, 복수. 너 내가 말했지. 죄 짓고 살지 말라고. 그리고 나는 받은 걸 꼭 돌려주고 말 거라고.
다정아, 내가 그땐 진짜 너무 어리고 생각 없었어. 지금 생각해보면 부끄러워서 정말 죽어버리고 싶을 정도야. 어?
오버하지 마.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던 건 나니까. 넌 겨우 부끄러워서 죽고 싶냐? 난 괴로워서 죽고 싶었어.
다정아, 정말 미안해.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? 어떻게 하면 너한테 용서를 받을 수 있을지 말해줘. 어?
용서? 용서는 안 하고 싶은데. 그리고 설령, 아주 설령 내가 널 용서한다고 하더라도 난 준석이한테 네 실체 전부 말할 거야.
아, 다정아, 제발. 나 진짜 많이 바뀌었다니까?
준석이 한동안 만나지 않았지만 어렸을 때 아주 친했던 친구야. 그런 친구가 과거 더러운 쓰레기랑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두 눈 뜨고 지켜만 보겠니?
뭐? 더러운 쓰레기? 너 지금 나한테 쓰레기라고 했냐? 야, 내가 뭘 또 그렇게까지 잘못했냐?
봐봐. 넌 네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잖아.
아니야. 나 진짜 반성 많이 했다니까?
야, 난 널 통해서 사람은 절대로 안 변한다는 걸 배웠어. 멀쩡한 친구 인생 망가뜨릴 생각 말고 다른 사람 알아봐.
아, 야, 다정아, 내가 진짜 미안해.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? 어? 나 준석 씨 없으면 못 살아.
너도 알지? 준석이 성격. 도덕적이고 엄청 올곧은 애인 거. 너가 내 가정을 파투낸 상간녀라는 걸 알게 되면 아마 그 자리에서 헤어지자고 할걸?
정말 진짜 진짜 미안해. 나 무릎이라도 꿇을까? 어? 나 네 앞에서 석고대죄도 할 수 있어. 나 준석 씨 없으면 안 돼. 사람 하나 살린다고 생각하고 그냥 모른 척 해주면 안 될까? 어? 아, 제발 다정아.
싫은데? 내가 미쳤니? 널 봐주게? 너 남자 많잖아. 나한테 빌 시간에 다른 남자 찾아보는 게 나을걸? 난 죽어도 네가 상간녀였다는 거 말해야겠거든. 나 먼저 간다. 사실 안 그래도 네 얘기하려고 준석이한테 만나자고 했거든. 안녕.
아, 다정아, 다정아, 제발 용서해줘.